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죠. 성적 등지문, 성성과 적적을 평등하게 지니는 그런 법이 성적 등지문이고, 정과 해를 매나 성적이나 정해나 같은 건데 정과 해를 둘 다 쌍으로 닦는 문. 원돈 성불문이 지금 일승교요. 화엄경, 법화경, 능엄경 다 그런 일승경전에서 최상승 경전에서 말씀하신 그게 원돈 성불문이고, 극락왕생에서 성불하는 것은 왕생 성불문이고, 육도만행을 다 닦아서 보살도를 완성하는 것은 만행 제수문이고, 이제 참선하는 경절문은 이제 바로 그냥 지름길로 1초에 지집 열애지, 어? 1초 지집 열애지 선종에서 말하는 한 번 뛰어서.